오늘 어깨 운동할 거고 후면 먼저 해보겠습니다. 제가 원래는 프레스를 중요하게 생각해서 첫 운동은 프레스를 많이 가져갔었는데 지금부터는 후면을 키울 거라 네, rear delt fly 먼저 진행할 겁니다. 중량도 원래 하던 거보다 더 높게 진행할 거예요. 이게 후면을 첫 운동으로 바꿨잖아. 옛날에는 거의 한 오십, 오십오, 육십 이렇게 했단 말이야. 지금은 오십오, 육십, 육십오, 칠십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Smith shoulder press 하겠습니다. Smith machine 할 때는 사실상 궤도가 정해져 있어서 크게 어려운 건 없고 어, 팔꿈치가 무거워지면 많이 세워진단 말이야. 그래서 너무 세워지지만 않게 이것만 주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같은 경우에는 그립을 넓게 잡았어요. 의도한 건 아닌데 넓게 잡히잖아? 그러면 전면보다 살짝 더 측면 쪽에 자극이 더 많이 들어가요. 세 번째는 upright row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upright row 같은 경우에는 어, 레이즈보다 로우, 그러니까 등 운동에 가깝단 말이야. 당기는 궤적이 그래서 위쪽으로 등 당기듯이 일자로 끌어올려도 됩니다. 그래서 좀 무겁게 하다 보면 잡기 불편하잖아요. 전완근 털리고. 아, 그럼 그냥 등 하듯이 스트랩 끼고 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업라이트 로우 하다 보면 힘이 빠지잖아. 힘이 빠지다 보면 <clears throat> 내가 손으로 막 끌어올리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손을 끌어올리면 팔꿈치가 떨어진단 말이야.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반대로 손이 떨어지고 팔꿈치만 이렇게 올라와야 돼. 힘이 빠졌을 때는 이게 같이 올라오질 못해요. 왜냐면 무거우니까. 근데 얘 쪽을 올려주는 게 아니라 사실상 힘이 빠지면 이렇게 올라옵니다. 이 손 각도가 점점 아래쪽으로 내려가요. 손 각도가 내려감에 따라서 자극이 측면에서 살짝 후면 쪽으로 넘어갑니다. 네 번째는 덤벨 숄더 프레스 하겠습니다. 아, 덤벨 숄더 프레스 할 때는 딱 하나만 생각하면 되는데, 이 팔꿈치부터 손목 선상이 어, 지면과 수직 유지해주고 얘는 안 쓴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리고 어깨 선상부터 팔꿈치 사이가 뒤쪽으로 붙었다가 다시 얘네가 찍힌다. 지금 쓰는 구간은 팔꿈치부터 어깨 사이만 움직여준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얘는 수직 상태로 고정시켜 놓고, 다음은 기본 사레를 하겠습니다. 레이즈는 중량 줄이면서 네, 자극 위주로 가져갈 거고요. 십이 두 번, 십 두 번, 팔 두 번 이런 식으로 하겠습니다.
Raise 할 때는 일자 상태로 서 있는 게 아니라 전 살짝 숙이고 하고 있고, 아, 일자 상태로 하면 측면보다 전면이 조금 더 들어오는 것 같아서 저는 이거 개입도를 약간 옆으로 바꿔주기 위해서 상체를 살짝 잡아주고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은 후면 운동할 거고요. <clears throat> 그 등 운동할 때 바벨 로우를 더 넓게 잡고 높게 당겨서 어깨 후면을 타겟팅 할 겁니다. 동작은 어, 바벨 로우에 가깝고 타겟팅도 그래서 어깨 후면만 되는 게 아니라 승모까지 같이 들어가긴 합니다. 장점이라고 하면 아, 어깨 후면을 조금 무겁게 할 수 있다. 이 정도가 있겠네요. 아, 지금 당겨지는 라인은 어깨 라인이고 <clears throat> 스미스도 그래서 지금 어깨 라인에 맞춰놔서 옆에서 보면 이런 식으로 당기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어깨 운동 여기까지입니다.